스마트 휠체어는 십육 인치와 이십 인치 두 가지 사이즈가 있는데요. 바퀴 크기의 차이로 직접 운전을 하셔야 한다면 이십 인치, 그 외 보호자가 밀어주는 상황이라면 십육 인치를 추천드립니다. 먼저 좌석 옆에 접힌 발걸이를 내리고 좌석 양 끝에 엑스바를 눌러 휠체어를 전체적으로 펼쳐줍니다. 등받이를 위로 당겨 펼친 후 발걸이의 발판을 펴줍니다. 제품에 포함된 종아리 지지대를 원하는 위치에 부착해주면 휠체어의 기본 세팅이 끝납니다. 좌석 깊이는 사십 센티미터, 좌석의 폭은 사십육 센티미터로 one size이며 팔걸이는 뒤로 젖힐 수 있어 트랜스퍼할 때 걸리적거리지 않습니다. 사용자 브레이크는 바퀴 양옆에 달려있어 앞으로 밀면 고정이 되고 뒤로 당기면 해제됩니다. 등받이 상단에는 보호자용 핸들과 브레이크가 있는데요. 핸들을 살짝 힘을 줘 당기면 브레이크가 작동하고 일정 힘 이상을 가하면 주차 브레이크가 작동하게 됩니다. 고정된 주차 브레이크는 아래의 고정 레버를 다시 당겨 풀 수 있습니다. 등받이 중앙에 있는 레버를 당기면 등받이를 뒤로 접을 수 있고 좌석 뒤에는 주머니가 있어 가벼운 소지품 보관이 가능합니다. anti-tipper는 전복사고를 방지해주는 작은 보조바퀴인데요. 휠체어 뒤 좌우 양쪽에 달려있고 이음새의 클립을 떼면 쉽게 분리가 가능합니다. 장착 시에는 클립의 구멍에 맞춰 끼우시면 됩니다. 먼저 발판을 접어줍니다. 좌석 중앙을 들어올려 휠체어를 접고 시트를 정리해줍니다. 발걸이를 좌석 양옆으로 끼워 넣어줍니다. 등받이를 눌러 접으면 끝! 십육 인치 기준 십일 킬로그램이며 이십 인치 기준 십이 킬로그램로 성인 여자도 한 손으로 들 수 있는 경량 휠체어입니다. 차량 적재 시 부피가 크지 않아 보관과 이동이 쉽습니다.